Yellow, 노란색은 yellow. 무엇이 들어있을까? 송흑고 노란 자동차는 yellow. 오늘은 나의 생일. 오늘은 하늘 주인공. 하늘 좋아하는 선물 한가득. 선물 상자 열어보니 surprise. 세 번째 상자는 파란색 상자. 초록색 green green. 초록색은 green. 에이. 그렇지. 먹지 않는 게 좋지요. 사과가 쿵. 사과가 쿵. 쿵, 쿵, 쿵. 빠. 파란색 yellow, 파란색은 blue. 무엇이 들어있을까? 꽉꽉 동쳐. 사과가 쿵. 집에 돌아와 엄마 품에서. 아, 싱싱해. 어디 가요? <laughs> 좋아하는 오른쪽 right, right. 왼쪽은 left. 모여 신나게 흔들어. 오른쪽 right, right. 왼쪽은 left, left. 손을 머리로 와 up. 강아지. 빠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밀어오는 함께 not together. 나나나나나나 하하하. 모두 즐겁게 짐이 자꾸 나와. 생일 오늘은 하늘 주인공. 귀여워.